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창세기 20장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주님이 허락하신 언약의 땅을 벗어나자 두려움이 몰려와 거짓말을 하게 되고 아비멜렉에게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순간 우리는 세상 사람에게 비난을 받게 되고 조롱을 받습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세상을 살리는 사람이 되지 못하고 공동체를 힘들게 하는 자리까지 가게 됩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우리는 세상 사람보다 더 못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예전에 부인을 누이로 속인 실수로 위기를 겪었음에도 같은 실수를 반복한 아브라함이지만 약속의 자녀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시는 주님의 열심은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무수한 실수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이어가시는 주님의 사역입니다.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을 선지자로 소개하십니다. 세상 사람에게 하나님을 알려야 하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넘어진 아브라함을 일으켜 세우셔서 끝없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의 생명을 허락하시는 이 시간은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주님의 끝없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그러나 심판의 그날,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는 그날은 긍휼도 은혜도 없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구원받았더라도 구원의 흰옷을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의 노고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주님이 값없이 주신 구원의 흰옷을 더럽히거나 벗어버린다면 우리는 그것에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탄식하고 죄를 지적할 때 그 음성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게 하소서. 말씀을 떠나는 순간 끝없이 추락하는 것이 우리의 실체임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의 넘어짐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믿게 하시고 전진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몸부림치는 것이 바로 주님을 버리지 않는 유일한 길임을 알게 하시고 더욱 주님에게 다가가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